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직독직해 레벨 이 이제 마지막 시간 열다섯 번째 강의 되겠습니다. 좀 길죠, 그죠? 어, 일부러 좀 길게 준비를 해봤거든요. 근데 대신에 이게 논리적인 그런 지문은 아닙니다. 이게 보통 좀 길어도 논리적인 게 아니라 좀 이야기, 스토리식으로 전개되면 또 읽는 또 쏠쏠한 재미가 있어요. 어떤 우리에게 주는 어떤 시사점, 교훈, 약간 감동 이런 거 위주로 좀 읽어가시면 됩니다. 자, 볼게요. <clears throat> 자, violent 하게 되면 폭력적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reality 현실이죠. reality, 뭐 real이다, 뭐 이런 많이 하는데요. 어, 어떤 전쟁의 폭력적인 현실이라는 것은 effect를 갖고 있다. 보통 effect on 하면 어디에 영향을 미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영향은 영향인데 damaging effect니까 이건 굉장히 좀 안 좋은 거죠. 그죠? 마이너스입니다. damage를 주는 거잖아요. 뭔가 좀 치명적인 손상을 주는 영향력이 있다는 겁니다. 전쟁의 폭력적인 현실이라는 것은 치명적인 효과를 영향을 미칩니다. 어디에? Every level 됐죠. 그죠? 모든 좀 레벨, 즉 수준의 우리의 인간성에 있어서 이렇게 됐습니다. 인간성. 즉 전쟁이 우리한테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우리 몸에도 영향을 미치고 우리 정신 그리고 spirits, 바로 영혼까지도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내용하면 전쟁이 우리 인간성에 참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미치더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once가 나왔는데요. 이게 once 주어 동사 하면 일단 주어가 동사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됐었죠. 근데 그게 보통 주로 이제 현재형일 때 많이 되고요. 과거가 이렇게 되면 이때 once는 한때 내가 이랬었다라는 어떤 과거의 경험담을 나타낼 때 씁니다. 이게 이제 딱 습관적으로 계속 보다 보면 이렇게 판단이 되어야 됩니다. 한때 내가 기회를 가지자마자, 말이 안 되잖아. 기회를 가졌다 이 말이죠. 한때는 내가 기회가 있었다. 베들레헴에 살 기회가 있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웨스트 뱅크에 있고 한 삼 년 정도 살 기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 기간 동안에요. 나는 종종 back and forth, 이것도 덩어리를 봐야 됩니다. 이게 앞뒤로니까 앞뒤로 이리저리입니다. forth가 이제 앞이고 back이 뒤니까 back and forth 이렇게 많이 써요. 이리저리, 뭐 앞뒤로. 그러니까 앞뒤로 뭐 이리저리 어, 여행을 다녔습니다. 베들레헴 from A to B, A에서 B로. 베들레헴에서 Jerusalem, 우리 예루살렘이라고 하죠. 그죠? 어, 거기까지 이렇게 이리저리 왔다 갔다. 왔다 갔다라는 게 더 자연스러운 거 아니에요. 됐습니까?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해서 back and forth 이런 표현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행을 어, 가곤 했습니다. 왔다 갔다 했었습니다.
이리저리는 헷갈리니까 왔다 갔다 했었습니다. 자, 한 여행에서, 그러니까 많이 갔던 이제 여행인데 그 중에서 한 여행이 기억나나 봐요. 어떨 때였냐면 the border, 그 경계선이죠. 국경이라고 합니다. 국경. 저도 이제 미국하고 캐나다 border 경계선을 넘어본 적이 있습니다. 국경이 was closed, 닫혔다는 거죠. 모든 사람에게 다 닫힌 게 아니라 어, 팔레스타인 사람에게 이렇게 닫혔을 때가 있었대요. 이게 좀 어, 전쟁 때문에 서로 이렇게 감정이 좋지 않아가지고 뭐 닫혔다든지 이런 이유가 있죠. 오늘날에도 이쪽 지역이 지금 시끄러운 걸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팔레스타인 사람한테 이렇게 폐쇄가 되어졌을 때 I happen to 이렇게 됐습니다. 어, happen to 다음에 동작 나오면요, 우연히 이 동작을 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우연히 했다. 우연히 도착했다. Check point 돼 있죠. 그죠? 국경에 보면 국경을 함부로 통과하지 못하게 검문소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 체크하는 곳이다 해서 검문소. 요즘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테러 때문에 이게 검문소 진짜 들어가기가 어렵고요. 나갈 때는 그래도 좀 낫습니다. 근데 비행기를 또 타고 나간다 이러면 또 복잡해져요. 그냥 국경, 미국 국경에서 캐나다로 간다. 그냥 뭐 두말 않고 그냥 보내줍니다. 근데 거꾸로 캐나다에서 미국을 들어온다. 그러면 제가 가면 무슨 세상에서 진짜 제일 나쁜 사람 보듯이 정말 딱딱 끊어지게 질문하고 잘 못 알아들어도 뭐 뭐라고 또 막 화를 내는 것 같고 막 이렇게 해요. 자, 검문소에 동시에 도착을 우연히 했대요. 자, 그 다음에 as 돼 있고요. Young Palestinian woman 돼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여자랑 동시에 도착했다는 거겠죠. 한 젊은 팔레스타인 여자가 여기서는 arrived 정도 되겠네요. arrived, 도착을 했을 때 정도 되겠습니다. 도착을 했을 때 동시에 어, 도착을 했다. 그러니까 이 여자랑 나랑 동시에 도착을 했다는 거죠. 같은 시간에 우연히 도착했습니다. 그녀는 carrying, 운반하고 있습니다. A newborn, 명사죠. 새로 태어난 거. 우린 신, 태어나는 거, 생, 아라고 그러죠. 그죠? 신생아, newborn. newborn이 어, 더 의미가 와닿죠. 새롭게 태어난 거니까 아, 이 아이 신생아를 데리고 있었습니다. 신생아를. 자, 커마. 그녀의 첫 번째 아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시도하고 있었다. 누가요? 아이가 시도했을까요? 이 엄마가 시도했을까요? 엄마죠. 엄마는 시도를 하고 그리고 엄마는 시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컴마는 분사구문이잖아요. 그리고 그 엄마가 이걸 했습니다. 이 정도 해석하시면 돼요. 어, 시도를 했습니다. Take it. 그것을 A를 B로 take A to B. 우리 take out 커피도 있듯이 take는 데리러 가다, 데리고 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아기를 hospital, 병원에, 예루살렘에 있는 병원으로 데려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좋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죠. 약간 좀 흥미진진하죠? 그죠? 좋습니다.
어, 전쟁의 폭력적인 현실이라는 것은 모든 우리의 어, 수준에 있어서 인간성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데 우리 몸과 마음, 정신에 있어서 영향을 미칩니다. 한때 어, 나는 이제 베들레헴에 어, 웨스트 뱅크에 있는 베들레헴에 한 삼 년 정도 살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 기간 동안에 나는 베들레헴에서 예루살렘까지 이렇게 이, 왔다 갔다 이렇게 여행을 자주 했었습니다. 한 여행 때, 음, 그 국경은요, 팔레스타인 사람들한테는 이제 폐쇄가 되어 있었는데요. 저는 우연히 그 검문소에 한 젊은 여자가 도착할 때 같은 시간에 동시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신생아를, 어, 그녀의 첫 번째 아이인 신생아를 이렇게 데리고 있었고, 그녀는 그 아이를 예루살렘에 있는 병원으로 데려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었습니다. 흥미진진하죠? 그 다음 내용은 쭉 내려가가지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이야기가 슬퍼질 것 같아요. 그죠? 그 젊은 엄마는, 그죠? 아빠는 어디 간 거야? Appear to 이렇게 되면 좀 다릅니다. appear만 있으면 나타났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appear to 하게 되면 여기는 그냥 뭐뭐처럼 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별 의미 없는 거예요. 뭐처럼 보였어요? Be around, 그 다음에 잘 보세요. nineteen years old. 여기까지 보니까 아, 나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around 이땐 대략이라는 뜻이죠. 장소가 나왔으면 어디 주위에 있다 이런 뜻인데 열아홉 살 정도 대략 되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about 대략 the same age 같은 나이 같아요. 누구랑? Soldier 군인이죠. 어떤 군인입니까? Met her 그녀를 만났죠. 검문소에서 그녀를 만난 군인과 같은 나이, 대략 같은 나이 정도로 보였습니다. 와, 슬픈 사실이죠. 그죠? 한 명은 통과를 못하게 막는 군인, 한 명은 애를 살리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건너가야 되는 절실한 엄마. 둘은 나이가 거의 똑같아 보였습니다. 드라마 같죠. 그죠? 그녀의 시도입니다. 여기서부터 해석 잘하세요. 그녀의 시도, 즉 그 엄마의 시도죠. To convince 돼 있습니다. Convince, 설득시키다, 수긍시키다는 겁니다. 설득시키다. 근데 보통 convince라는 건요, 목적어, 목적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가, 즉 군인이 허락하도록 설득을 하려는 시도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군인이 허락을 하도록. 근데 또 하나 걸려 있습니다. 자, 이번엔 파란색으로 한번 써볼게요. allow라는 건 또 목적 가지고 어때요? to부정사 또 가지죠. 그녀가 to cross, 건너도록 허락을 해주는 겁니다. 누가요? 군인 아저씨죠. 그죠? 됐습니까? 와, 뭘 건너게 합니까? border, 경, 그, 뭐라고 합니까? 그래서 국경이죠. 그죠? 국경을. 와, 그럼 이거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요. 두 개가 연결돼 있죠. 그죠? 그녀의 시도입니다. 그로 하여금 그녀가 국경을 건너도록 허락을 해주도록 설득하려는 그녀의 시도가, 시도는 went, 갔습니다. 이제 시도가 갔다. 시도가 이런 발이 있습니까? 그러면 다른 의미인 거예요. 어떤 상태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자, from A to B죠, 그죠? 그리고 to C까지 나왔네요, 그죠? Talking, 말을 하는 것에서 to pleading 돼 있습니다. pleading 하게 되면 이제 간절하게 막 호소하는 겁니다. 애원하다. pleading ing니까 간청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talking에서 pleading으로 가다가 어떻게 됩니까? pleading에서 crying, 울부짖음으로 이렇게 가더라. 울부짖음이 되었다. 그래서 went는 발 달려서 걸어간 게 아니라 어떤 상태가 되었습니다. 갈 때까지 갔단 말이죠. 그때 그 갈 때까지 가다, 맛이 가다 할 때 그런 가다하고 해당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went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가령 go mad. 과거형으로 써서 he went mad. 그는 미쳐버렸다. 오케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가령 혹은 the eggs in the basket went bad. 그 바구니 있는 계란이, 달걀들이 went bad. 나빠졌다가 아니라 상태가 나빠진 거죠. 즉 상해버렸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went라는 것 이렇게 뒤에 어떤 상태가 나오게 되면요, 어, 되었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딱히 뭐 상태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뉘앙스를 해석하시면 된다는 거죠. 왜? 말 그대로 물리적으로 가다란 말이지 말이 되지 않기 때문이죠. 자, 자연스럽게 해석해 보겠습니다. 네, 그 젊은 엄마는요, 대략 한 열아홉 살 정도 보였고, 국, 그 검문소에서 그녀를 만난 그 군인 아저씨랑 같은 나이처럼, 대략 같은 나이처럼 보였습니다. 그로 하여금 아, 그녀를 국경을 통과하게 해주세요 라고 이제 수긍을 시키려는, 좀 설득시키려는 그녀의 시도는 말로 시작해서 간절하게 애원하다가 울음으로 가버렸습니다. 즉 울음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우, 내가 제가 봐도 슬프네요. 다음 이야기로. 네, 다음 이야기 연결됩니다. 어, 좀 길지요, 그죠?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 다 세 번으로 끊는 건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그죠? 뿅. Seeing 돼 있죠. 보는 거죠. 누가 봤어요? 자, 컴마 다음에 아, 그 병사입니다. 그러면 이제 때도 있고 이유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통 분사구문 때 이유가 제일 많이 쓰여요. 그, 그 병사가, 병사가 그 여인의, 여인의 점점 증가하는, 자라는 desperation, 바로 뭐예요? 간절함이죠. 처절한 거야. 간절함이 점점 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머리가 길다든지 <laughs> 나이를 먹는다든지 이런 의미가 아니라 점점 커져만 가는 그런 간절함을 보았을 때, 보았을 때, 때 좋다. 그 병사는요, 명백히 moved, 감동받았어요. touched, moved 이런 의미입니다. 움직이졌다 아닙니다. 마음이 움직였다는 거예요. 감동을 받았습니다. 명백히 감동받았어요. It was clear that, that 이하가 분명했습니다.
She was sincere. 그녀가 너무나 진실됐습니다. 그녀의 시도에 있어서. 그녀의 시도. 어떤 시도입니까? Take A to B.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녀의 아이를 병원으로 데려가려는 그녀의 시도가 시도에 있어서 너무나 진실됐다라는 것은 clear, 명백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거야. 너무 감동스럽지만 보내줄 수 없는 거죠. 현실은. As the conversation grew more intense 됐죠. 그 대화가요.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또 상태 나왔죠. 자랐다 아닙니다. 더 격렬해진 거죠. 안 됩니다. 그랬더니 제발 보내주세요. 예루살렘. 안 된다니까요. 아니 예루살렘 보내주세요. 군인 아저씨. 우리 아빠랑 나이가 비슷한 것 같은데. 그래서 대화가 점점 격렬하게 되었을 때, 때, 뭐 이 정도 해석하면 되겠죠. 그죠? 좋아요. 그랬을 때, 혹은 뭐 되었다 되니까 보통은 따라, 점점 뭐뭐 함에 따라 이렇게 해석하는 게 더 정석입니다. 사실은. 왜? 되었다는 게 있으면 점점 더 격렬해짐에 따라. 근데 정 안 되면 때로 해도 경찰에 안 잡혀갑니다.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근데 이거 갖고 또 이게 때에 따라 요거 분석하다 보면 하루가 다 가는 거예요. 여기 따라로 알고 계십시오. 일단은 뭐 점점 증가하는 거 비율 앞에는 뭐뭐 따라인데 때로 해도 뭐 이게 완전 빵점 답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점점 격렬해졌을 때 경, 혹은 점점 격렬해짐에 따라 나는 알아챘습니다. Both A and B죠. 그죠? 그 젊은 엄마 그리고 동등하게 같이 그 젊은 그죠? 병사가 A and B 그 젊은 엄마와 똑같이 어린 그 병사가 시작했어요. 함께 울기 시작했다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어, 얼마나 슬퍼. 함께 군인을 보여줄 수 없는 거예요. It was sad. 슬펐어요. To watch. 바라보려니까 슬펐습니다. 왜 슬펐을까요? 그러면 as는 때문에 나올 확률이 높겠죠. 그잖아요. 왜 슬펐냐면 군인은 could only deny, deny, 거부하다죠. 단지 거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의 입장. 어디에? 입장은 이제 여기서 말하는 입장은 너의 입장을 이해한다 이게 아니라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것, 들어오는 입장을 말하는 겁니다. 신랑, 신부 입장 뭐 이런 것처럼요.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것 입장을 거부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참 보기 슬펐습니다. 비록 뭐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완벽히 against his wishes, 그의 소망과 즉 그 병사의 소망과 반대되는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의 소망은, 병사의 소망은 보내주고 싶은 거야. 근데 이거에 반대됨에도 불구하고 반대됨에도 불구하고 안 됩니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바라보기 참 슬펐습니다. 참 안타까웠대요.
그쵸? 나는 was struck, 한 대 두드려 맞은 기분이었죠. 즉 충격을 받았습니다. 뭐 때문에? 그 고통과 괴로움 때문이죠. Anguish. And 있으면 보통 같은 비슷한 마이너스 계열의 의미라 보시면 되겠어요. Pain, 고통, anguish도 pain이라 보셔도 돼요. 괴로움. 자, 그 고통 그런 거로 너무 충격받았습니다. 어떠한 고통 이런 거냐면 둘 다죠. 이 젊은 사람들이 둘 다 견뎠습니다. 견뎌내야만 했던 거죠. Because of, 왜냐하면 왜 견뎌야만 했을까요? 정치적인 상황 때문에 견뎌내야 됐던 그런 고통 때문에 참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야기가 좀, 아, 좀 가슴이 좀 뭉클하죠, 그죠? 뭉클하니까 마무리해 봅시다. Seeing의 주어는 뒤에 soldier라고 했죠, 그죠? 점점 커져만 가는 그 처절함, 간절함을, 여인의 간절함을 보면 보았을 때, 보면서 뭐 보면서 보았을 때 크게 관계없습니다. 그 병사는 명백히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녀가 그녀의 아이를 아이를 병원으로 보내려는 어떤 시도는 참 시도 자체는 그 진실돼 보였다는 것은 분명했습니다. 대화가 점점 더 격렬해짐에 따라 나는 둘 다 그 엄마와 젊은 병사가 함께 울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참 보기에 참 안타깝고 슬펐는데, 왜냐하면 그 젊은 병사는 그녀의 예루살렘 입장을 단지 거부할 수밖에 없었죠. 뭐에도 불구하고 그 거부하는 것이 완전히 그의 소망, 아, 보내주고 싶어, 이거에 반대되는 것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저는 그 고통에 의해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떤 고통이냐면 그 젊은 두 사람이 뭐 때문에, 그렇죠? 바로 정치적 상황 때문에 감내해야만 했었던 그런 고통, 괴로움에 의해서 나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어우, 슬프네요. 그죠? 그래서 이런 보통 이야기 같은 거 있죠. 그죠? 이야기는요, 보통 어떤 감동을 준다든지 교훈을 준다든지, 여기서는 감동이든 교훈이든 한 개 건진다고 하면 전쟁의, 그쵸? 전쟁의 자음 힌트 드리겠습니다. 한국 사회에 하면 전쟁의 촤하하 아니에요. 축하함 이런 거 아니죠. 이거는 진짜 초등학생들이나 할 거고, 전쟁의 참혹함, 아, 이런 거죠. 그죠? 아까 축하함 이런 거 아닙니다. 참혹함. 요걸 이제 이야기를 들어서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제 스토리텔러가 돼가지고요, 한번 이야기를 진행해 보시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자, 이렇게 어, 열다섯 개인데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고, 여러분들 또 약간 옛날보다 어때요? 옛날에는 이제 이런 단위 한 개씩 이렇게 해서 딱 두 개가 끝났다면, 이제는 조금 더 앞을 제가 한 번씩 내다보면서 이렇게 여러분들 독해를 시키죠. 그죠?
그리고 중간에 끊어서 시키고 끝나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렇게 다 통으로 한번 다 해보게 시키고 있습니다. 조금 더 전체 문장을 보는 눈이 생길 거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앞에 이제 뭐 어떤 내용이 올 것인가 이걸 좀 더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 보고 싶으시면 제가 다른 강의 중에 논리독해라고 또 한 게 있습니다. 논리독해 레벨 일이 있고요. 일이 너무 쉬울 것 같다 싶으면 레벨 이로 바로 넘어가시면 역시나 통지문을 가지고 이렇게 쭉쭉 나가면서 논리 분석을 하니까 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이만 허준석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